폭 가서 뺐어요.
폭 맞았어?
컷!
뭐야?
클라스!
클라스.
클라트!
너도 헤드시터야?
네, 저는 헤드시다. 다시, 팡스님 안녕하세요. <laughs> 팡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팅.
아, 투랍이잖아.
오. 상대 지금 뒤치기 왔어요.
왔다고?
뒤치기 오다가 저 폭 가서 뺐어요.
폭 맞았어?
컷!
뭐야?
클라스!
클라스.
클라트!
너도 헤드시터야?
네, 저는 헤드슈터.
그래.
네네. 디오 스킨 있는 헤드슈터. 아, 그 언급하면 안 되는구나. 저 궁금해서 그냥 단지.
중길 하나? 중길 다운? 헤드시터 다운이야?
오케이.
투깡 아니 완배거든? 베이스, 필.
P13, P13, 뭐야? 아, 나이스. 반응 속도, 와.
왜 하네.
방사 뭐냐?
나 다운이야?
형 알아보는 사람 많죠?
중길 하나?
게임하다.
마차 하나? 나 필.
아, 네.
마차의 중길.
와! 헤드 개 잘해! 와, 헤드 뭐야? 오바야.
뒤치오네.
씨, 올 것 같은데? 어! 와, 센스뽕.
예상은 했지만, 설마 했다.
부팅 한번 해드릴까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투랍은 무조건 원점프로 뛰어서 한 명을 잘라야 돼, 이거.
맞죠?
중길 하나.
자, 이거 그냥 낚시해볼게요. 어차피 못 잡을.
정면 둘.
네.
라스트 정면이었어.
오케이. 어차피 못 잡을 거 낚시라도 해보자. 방낚시. 저 괜히 나가봤자 이거 오바라서. 온다, 온다. 사운드 들었다.
중길이었어. 방 앞이었다.
오케이, 오케이. 온다, 이거 곧 온다.
중길 방 앞 클.
오케이.
아, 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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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차.
오케이.
머리 잘 쏘네.
와!
나이스.
별거 아니지? 헤드 몇 퍼였어요?
55%.
와, 이거, 만약 이기면 유튜브 제목에다가 헤드 55% 잡다. <laughs> 각이야. 아, 그럼 또 팡스형 이름을 못 넣는데.
정면 피해.
아, 팡스형 이름을 넣어야 어그로가 끌리는데.
터널.
왔어, 왔어. 아, 뭐야.
하나 다운.
와, 헤드 진짜.
어디야?
네, 그 상대 지금 중길. 말도 안 돼. 헤드 뭐 저리 잘 맞춰. 그냥 걸어가고 있는데 맞췄어. 와! <laughs>
개구.
마우스 그냥, 와. 마우스 그냥 꽉 꿀 하시네. <laughs>
<laughs> 이겨야 되거든, 이거.
아, 형 화났다. <laughs> 아, 우리 팡스 형.
화났다. 중길 헤드슈터.
네.
정면 안 나온 거.
컷. 상대 중길, 중길, 중길. 뒤치고 올 것 같은데? 헤드슈터 다운, 일단. 헤드슈터 다운이라서, 이거, 까비.
뒤치올 것 같은데?
뒤치기 오고 있어. 아여. 아.
뭐 헤드? <laughs> 헤드 그대로 두들기 맞네.
저기서 왜 구라샷 해서 성공했으면 진짜 레전드 나오네.
부서지네. 아, 근데 에임은 정확했는데. 살짝 튀었나보다.
인정, 인정, 인정. 저의 부팅을 한 번만 받아주세요. 아, 김원조! 아, 죄송합니다.
중길 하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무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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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무튼 커, 아무튼 커. 뒤치기. 나이스.
오, 놀래라. 아, 놀래라.
아, 나 폭 센스 쩔었다.
<laughs>
그 와중에 폭을 천장에다가 이렇게, 뭐래?
자살폭이야?
네네. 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 천장으로 던져가지고.
오지마, 폭.
네, 오지마 폭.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네, 오지마 폭. 오지마 폭, 그래. <laughs> 오지마 폭, 그래. 와우. 와, 너무 간결하게 말해주시네. 야.
정면만 볼 거야. 정면 들어올 수 있어, 이거.
네.
정면 하나 다운.
나이스. 이거 100% 방이다. 그래도, 얘네들 상대로 좀 잘한 거 같아.
정면, 정면. 정면. 개구 쪽.
개구 째는 중.
너 개구 봐줘야 돼.
네.
개구 아래. 상대 개구 아래.
컷!
나이스.
아, 형 죽었고. 아, 죄송합니다.
어디였어?
네, 상대 지금 개구 아래였어요.
폭이 오빠까지 날라오네.
네. 와, 나가네? 형, 그래도 저 잘 버텼죠? 인정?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아싸! 상대 지금 방.
정면 클.
방, 방, 방.
방 있어? 폭 안 나왔어.
상대 방.
스나 들었다, 얘. 정면.
한 대. P50일 거야, 아마. P50일 거야, 아마.
정면, 정면 스나. 개구 아래쪽.
스나다운.
Nice. 아, last P46. P46. 아, 샤도 맞춰. Nice. 형, 월에? <laughs> 아.
아니, 사운드 들리잖아.
사운드 그게 들려? 신기해. 난, 그런 거 들리는 사람 진짜 무슨, 귀가,
어, 들려. 나 이거 발소리가 증폭돼 있어.
아, 그래요? 저도 증폭시켜 놓을까요?
실각스나.
몇 정도 증폭해 놓은 게 괜찮아요?
스나다운. 방 있니?
방, 방, 방. Last 방 P50?
죽지만 마라.
네. 아직까지 방.
다운.
Nice! 와, 백업 좋았다, 이거. 와, 이겼네요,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걸 이겼어? 대박.
개꿀.
아, 팡스형 carry 인정.
인정.
인정. 자, 이상 팡스형이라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팡스형? 소감.
어, 정신없어.
아, 정신없어.
더 이상 안 할 거야, 너랑.
<laughs> 인정.